자, 김진희 선수가 외곽에서 던져주는 볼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수비가 나와서 던진 수비를 해주게 됩니다.
예, 윙슛 오영란이 막아냈어요. 리바운드 이후에 슈퍼 세이브 오영란.
아, 네. 무리하지 않고 가볍게 막았다 생각을 했는데 지금 상황에서의 완벽한 노마크 찬스를
예. 아, 네. 오영란의 세이브로 시작한 경기고요.
연결 좋죠? 네.
피버 플레이 원성필.
최근에 이제 송지은 선수가 성장하는 모습이 확실하게 눈에 띕니다.
아, 송지은, 오예담. 송지은 중앙 움직임 슛!
슈팅이죠? 네.
막았어요. 박세영의 슈퍼 세이브.
자, 깊숙한 바운드 슛인데 박세영 골키퍼이 잘 막아냈습니다.
다시 박하연 중앙 돌파 7m 드로우.
자, 네. 지금은 수비와 수비 사이로 지금 몸이 완벽히 빠져 있었기 때문에 네.
경고가 주어졌습니다. 이 움직임이었군요.
그렇죠.
상대는 오영란. 7m 드로우 슛 성공.
네. 자, 지금은 오영란 선수의 움직임을 김혜진 선수가 확인을 하고 던지는 것으로 보였거든요.
예, 7m 드로우 송지은이 준비합니다. 슛 성공. 송지은도 득점을 신고하는 인천시청 4대3으로 앞서갑니다. 피버 자리 싸움이고요. 박하연 크로스 움직임. 김진희 다시 박하연에게 슛 막았어요.
네, 막아냈어요. 네.
오영란. 그에 앞서 오영란의 슈퍼 세이브. 김진희 중앙에서 박하연 슛 성공.
네. 자, 지금도 박하연 선수가 슛을 하는 선수의 시야에 가리게 됩니다.
송지은이 준비합니다. 슛 성공. 7m 드로우 2득점을 기록하는 송지은 선수입니다. 점차 동점 기회. 김진희, 박하연, 김혜진이 나와서 받아줍니다.
자, 나오지 않으면 던져야죠.
김진희 들어가는데요.
자, 득점 인정이 되죠.
득점.
자, 지금은 들어갔기 때문에 득점은 인정이 되지만 고의적으로 6미 라인 안에서 수비를 했다라는 판정으로 2분간 퇴장이 주어집니다.
아, 라인 안쪽에서 이미 움직임이 포착이 됐어요. 자, 이제 골키퍼는 여지원 골키퍼로 바뀌었습니다. 7m 드로우 송지은 슛 성공.
네. 자, 지미터 드로우를 네 번째 득점을 이어가는데요.
송지은, 김희진, 김진희가 나와서 막아줍니다. 다시 45도 송지은 돌파 성공.
들어가죠? 네.
김희진, 송지은, 오예담 빠른 패스워크, 피버 플레이 7m 드로우.
자, 잘 봤어요? 네.
아, 오예담의 패스 타이밍이 굉장히 빨랐는데요.
네.
네. 7m 드로우 다시 한번 송지은, 골키퍼는 여지원입니다. 슛 성공.
네. <laughs>
100% 여전히 이어집니다. 자, 퇴장 시간은 이제 1초 남았고요.
들어가야죠?
그 사이에 오버슛 득점 오예담.
네. 자, 오늘은 오예담 선수가 <laughs> 활발하게 지금 잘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예. 석점차 추격 기회 김혜진 득점.
잘 봤어요? 네.
다시 한번 추격 기회. 박하얀, 골대를 때렸습니다.
네. 자, 속공이죠.
속공 전환 신은주 1대1 슛 성공.
네. 네. 자, 오히려 지금 속공으로 몰고 갔었다가 지공 플레이로 막혔다면 이 골대 맞고 나온 것이 바로 속공으로 이어지면서 신은주 선수가 쉽게 득점 이어갔습니다.
예. 12대10 두 점 차 인천시청이 전반을 앞선 채 마무리 지었습니다. 패시브 상황, 크로스 움직임 신은주. 자, 슛이 필요한 인천시청 송지은 막았어요.
슛이죠? 네.
박세영의 슈퍼 세이브.
자, 이렇게 서서 가만히 있다 던지게 되면
김성훈의 파울이 있었고요. 다시 김진희 롱슛.
네, 맞고 들어갔어요. 네.
우영란 골키퍼 맞고 들어갔습니다. 2대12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오해담 좋은 패스가 들어갔고요.
네.
오버슛을 잡아내는 박세영 골키퍼. 박하얀 역전 기회 경남개발공사 바운드 패스 피버 플레이 역전 김고은.
자,
패시브 상황 송지은 돌파 수비자 파울.
지금도 앞쪽에서 뚫렸긴 했지만 수비가 나와서 뚫리면서 뒤쪽 공간이 넓었기 때문에 김혜진 선수가 붙여줄 수 있었습니다.
예, 롱슛 굴절돼서 들어갑니다.
아, 네. <laughs> 자, 지금은 맞고 굴절이 되면서 들어가네요.
행운의 득점. 자, 앞서 이 김진희 선수의 손에 맞고 왼쪽으로 방향이 틀어졌습니다.
네.
송지은, 오해담, 김희진 사다리 패스 윙슛 뚫었습니다.
찬스죠? 네.
신은주 100%의 송지은.
네, 막아냈어요.
이번엔 깨졌습니다.
네.
박세영의 슈퍼 세이브.
자, 조한준 감독도 송지은 선수에게 자신감 있게 해라, 괜찮다라고 했는데 지금 침입자 들어에서 부담감을 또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 17 다시 인천시청이 공격권을 쥐고 있습니다. 신은주가 중앙으로 이동해주고요. 원선필의 자리 싸움. 뒤쪽에서 호핑 송지은 파고들면서 득점!
네.
송지은!
자, 패시브 상황이죠.
패시브 상황.
던져줘야 될 선수는 김진희 선수여야 되는데, 자, 오펜스 파울이에요.
오펜스 파울.
네.
원선필이 찔러줍니다. 속공 전개 그리고 오예담 마무리.
네. 선수들이 지금 계속 어필하다가 본인이 패시브인 걸 놓쳤어요.
공격권이 넘어갔습니다. 원선필의 패스 신은주 중앙으로 이동하면서 무빙샷!
아, 네. 안 들어갔어요.
그러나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중앙으로 움직임이 상당히 좀 날카로웠었는데요.
네.
조한준 감독의 표정이 굳었는데요. 슛페인트.
아, 네.
그러나 박하연의 실책. 신은주 다시 한번 기회입니다. 슛 성공!
자, 득점이죠. 자, 지금도 피벗 플레이를 너무 많이 하려고 하다 보니 수비가 지금 나오지 않는 상황에서도 연결을 하고 있습니다.
예, 김희진, 송지은 크로스 움직임 중앙에서 롱슛 블록슛에 맞고 잡아내는 박세영.
슛해야죠. 네.
속공 전환 김혜진이 받았어요. 1대1 찬스!
아, 네. 막아냈어요. 네.
오영란의 슈퍼 세이브!
오영란 선수에게는 큰 힘이 되는 거죠.
예, 완벽한 속공 기회. 그러나 더 완벽한 선방쇼 오영란 골키퍼입니다.
네.
김정은 들어가는 과정 스틸! 원선필이 뺏어냈습니다. 김성은, 오해담 이번에 어떨까요?
네.
성공해냅니다.
오예담의 득점, 김성은의 어시스트. 김혜지?
네.
아, 오영란이 쳐냅니다.
자.
그리고 이 슛이 오늘 경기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모든 시간이 지나면서 최종 점수 24대 17, 인천시청이 경남을 상대로 4연승을 달성했습니다.